지금 보고 계신 자료가 뭐냐면 국산차 브랜드별로 점유율이 얼마나 되는지 나타낸 겁니다. 기아가 일 위인 게 이제는 당연한 게 됐고 현대차 그룹을 다 합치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것도 참 대단하죠. 그렇잖아요. 브랜드는 다섯 개나 되는데 그중에 그룹 하나가 열 대 중 아홉 대라는 소리니까요. 그나마 박수 쳐줄 만한 건 쌍용차입니다. 드디어 점유율 오 퍼센트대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토레스 이후로 계속해서 신차에 집중한다면 십 퍼센트 내외도 금방 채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십 퍼센트 내외면 전성기 시절 쉐보레랑 르노 삼성 수준 정도 되는 거라 현대차한테도 충분히 자극이 되는 수치죠. 문제는 쉐보레랑 르노 코리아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소비자들한테 혼나야죠. 쉐보레는 아직도 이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고요. 르노코리아도 사 퍼센트를 못 넘겼습니다. 뭐 점유율이 이렇게 떨어진 건 안타까운 현상이라고 치자고요. 문제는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 나가는 건데 점유율을 더 높이려고 노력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브랜드 평가 기준이 달라지고 운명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좀 찾아보니까 차주들도 화날 만한 소식들이 꽤 있었습니다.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한국 자동차 시장을 장악하고 있죠. 사실 뭐 당연한 현상이긴 합니다. 이런 주제가 나올 때마다 말씀드렸잖아요. 글로벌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국가라면 자국에서 자국 브랜드의 판매량이 많은 게 당연하다고요. 그런데 한국 자동차 시장은 유독 치중되어 있습니다. 상위권에 현대기아차밖에 없고 점유율 숫자로 봐도 다른 브랜드는 상대가 안 됩니다. 국산차 시장에서 모든 수요와 이익을 현대차 그룹이 독차지하고 있다는 건데 이걸 우리는 독점 시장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경쟁자들을 배제하고 생산과 시장을 지배해서 이익을 독차지하고 있는 거죠. 국산차 시장은 독점 시장이기도 하면서 독과점 시장이기도 합니다. 이게 의미가 조금 다른 게 특정 시장에서 점유율이 지나치게 높거나 경쟁자가 별로 없는 사업자를 말하거든요. 딱 현대차그룹을 말하는 것 같죠. 그런데 좀 이상한 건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특정 상품이 몇몇 기업에 의해서 독점이나 과점이 되는 걸 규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를 현대차그룹이 독점하고 있으면 다른 회사들의 성장을 차단하고 소비자들도 선택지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규제해야 한다는 말이 많았는데 왜 현대차그룹은 규제를 하지 않는 걸까요? 우리나라 국토부가 현토부라서요. 사실 이건 국토부랑 관련 있는 일도 아니고 규제할 필요도 없는 거라 그렇습니다. 자, 만약에 현대차그룹을 제외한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점유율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막 신차도 적극적으로 출시하고 가격도 착하게 나왔어요. 그런데도 점유율이 안 깨진다? 이런 시장을 규제해야죠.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이미 제네시스 판매량은 벤츠나 비엠더블유가 충분히 견제를 잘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랑 기아는 르노코리아나 쉐보레가 해줘야 하는데 이 회사들이 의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규제의 필요성이 없는 겁니다. 왜냐면 르노코리아랑 쉐보레도 조금만 노력하면 점유율을 금방 가져오거든요. 한창 잘 나갈 때 십 퍼센트는 우습게 넘겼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노력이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점유율이 당연히 안 나오는 거고, 반대로 쌍용차는 지금 신차를 적극적으로 출시하기 시작하니까 점유율이 늘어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뭔가요? 일단 최근까지는 부진해서 점유율이 바닥을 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후에는 점유율을 상승시키고 싶은 건지, 그렇기 때문에 노력은 안 하는지 이런 걸 봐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는 화가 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브랜드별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쉐보레입니다. 사실 가장 가능성 있는 브랜드였습니다. 왜냐면 르쌍쉐 중에 가장 회사 규모가 크기도 하고 신차 공개도 적극적이었거든요. 내연기관차뿐 아니라 전기차까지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심지어 중요한 게 뭐였나요? 지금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 거의 유일하게 가성비 전기차를 제대로 내놓기 시작한 회사이기도 했죠. 대표적인 게 이쿼녹스 이브이랑 블레이저 이브이였고 이 차들이 공개됐을 때 실제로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끌고 가기만 하면 성공은 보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여론이 삼 개월도 못 갔습니다. 왜? 이미 출시된 차도 수요 대응을 못하고 있었잖아요. 볼트 시리즈가 대표적인데 최근에는 또 이런 소식이 나왔더라고요. 출고 적체가 풀리면서 국내 판매량이 많아질 거라고 하는 건데 저도 이걸 보고 여론이 다시 좋아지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속을 들여다보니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전계약 물량만 사천 대가 넘거든요. 그런데 화재 이슈로 리콜도 하고 반도체 대란도 겹치면서 생산량부터 바닥이었습니다. 국내에는 올해 사월부터 인도가 시작됐는데 가뜩이나 없는 물량이 제한적이었던 겁니다. 판매량을 보면 사월에 오십구 대, 오월에 이십일 대, 유월에 한 대, 칠월에 백오십오 대, 팔월에는 백구십구 대에 불과했습니다. 사월부터 팔월까지 고작 사백삼십오 대밖에 못 팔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 달부터 물량을 늘린다 해서 그래도 천 대 이상 팔리나 했는데 오백 대도 안 된다고 합니다. 이걸 대규모로 풀린 수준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던데 참 애매하죠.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랑 이브이식스 대기 기간이 일 년 이상입니다. 그런데 한 달에 못해도 천오백 대 이상이 팔리고 있습니다. 사백에서 오백 대 정도가 팔릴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물량으로 현대차를 견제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네요. 심지어 가격도 올랐죠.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배터리 용량이라도 늘었으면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히트펌프도 여전히 없고 배터리 용량은 그대로고 말 그대로 성능이나 옵션에 변화가 없는데 색깔 몇 개 추가됐다고 가격이 삼백만 원이나 올랐어요. 이걸 좋아할 사람들이 어딨나요? 원래는 폭스바겐하고 같이 저렴한 전기차 시장을 개척해 나가겠구나 싶었는데 이쿼녹스 이브이도 빨라야 이 년 뒤에나 출시될 거라고 하니까 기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르노코리아인데 이쪽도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예정된 신차가 하나도 없는 와중에 xm3 하이브리드가 국내에 들어온다고 하죠. 그런데 이 차도 그렇게 순탄하지가 않습니다. 원래 구월 십오일에 사전계약이 시작될 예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사전계약이 무기한 연기되면서 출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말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시월 일일로 사전계약 날짜가 잡혔는데 문제는 물량입니다. 지금 비공식 사전계약 건수가 사천 대가 넘었고 그래서 올해 국내 판매 물량을 이천에서 이천오백 대로 늘려 잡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품 수급 문제 때문에 국내 판매 물량이 천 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이건 한 달 판매량이 아니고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삼 개월 동안 천 대라는 겁니다. 나머지는 죄다 수출 물량으로 배정됐습니다. xm3 하이브리드가 유럽에서 인기거든요. 그래서 아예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유럽에 제한된 물량을 집중시키겠다는 겁니다. 한국만 또 찬밥 신세가 된 거죠. 이렇게 되면 쉐보레나 르노코리아나 국산차 점유율 회복은 기대하기도 힘들죠. 앞으로 예정된 신차도 없고 그나마 들어온 신차도 물량 배정이 쥐꼬리니까 사전계약이 아무리 많으면 뭐하나요? 정작 팔리는 차가 없는걸요. 세 번째는 그래서 이럴 거면 완전 수입차로 전환시키는 게 낫지 않겠냐 이겁니다. 옛날에 한창 그런 말 많았죠. 국산이랑 국내산이 차이라고 해서 국산 고춧가루랑 배추를 써서 만든 김치는 국산이고 중국산 고춧가루랑 배추를 써서 국내 공장에서 만든 김치는 국내산이고 이런 거 있었잖아요. 한창 업자들이 국내산이랑 국산을 가지고 장난칠 때가 있었는데 그냥 참고로 말씀드리면 국립국어원 자료를 보면 국내산이랑 국산이랑 사전적 의미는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사실상 르노코리아랑 쉐보레도 이거랑 비슷한 맥락 아닌가요? 브랜드 자체는 프랑스랑 미국 브랜드잖아요. 그런데 국내에 공장이 있다고 해서 과거에 르노 삼성, 지엠 대우였다고 해서 아직까지 국산차 통계로 잡혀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런 겁니다. 현대차가 미국에 공장을 짓고 유럽 법인에서 차 개발을 한다고 해서 미국차로 통계가 잡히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한국에 공장이 있고 한국에서 신차 일부를 개발한다고 해서 이걸 언제까지 국산차로 잡을 거냐 이겁니다.
르노코리아는 그나마 한국 공장에서 생산하는 차가 많지만 쉐보레는 이제 미국에서 수입해오는 차가 훨씬 많잖아요. 이게 국산차 기준으로 보면 르노코리아랑 쉐보레가 욕을 먹어 마땅하거든요. 시장에서 견제 역할은 하나도 못하고 심지어 회복 의지도 느껴지지 않으니까요. 이걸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수입차 기준으로 보면 나름 적극적인 브랜드에 속합니다. 신차 종류도 수입차 기준으로 보면 많고 판매량도 수입차 기준으로 보면 상위권입니다. 이걸 한국지엠이랑 르노코리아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바꾸려 하지 않는다면 이걸 관리하는 정부 기관이 있을 거잖아요. 통계청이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쪽이라 국토부가 관할한다든지 할 겁니다. 쉐보레랑 르노만 지금 이상한 거라니까요. 벤츠도 독일 브랜드지만 벤츠코리아가 한국에 있고 비엠더블유도 독일 브랜드지만 비엠더블유 코리아가 한국에 있습니다. 어차피 외국계 기업이고 한국에 있는 건 지사 개념이라면 이걸 다시 재정비하고 기준도 다시 잡으라고 권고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국산차 브랜드는 이제 현대차, 기아, 제네시스 그리고 쌍용차만 있는 게 맞고요. 이게 기준도 애매하고 기준 자체가 너무 낡은 기준이기도 하고 국내 배정 물량도 코리아급 회사들이 직접 결정하지도 못한다면 이걸 국산차 통계로 잡고 국산차라고 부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더 늦기 전에 수입차 쪽으로 분류하고 해석과 전망도 수입차 시선으로 해야 한다고 봅니다. 차주들 입장에서도 그게 더 나을걸요. 부품값이나 수리비는 이미 수입차 수준이고 보험료는 어차피 차 가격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걸 국산차로 불러줘서 뭐하나요? 수입차가 되면 가격을 터무니없이 올릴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마냥 그렇지도 않습니다. 국내에서 잘 팔리는 수입차들이 죄다 프리미엄 브랜드라 그렇지 대중 브랜드 기준으로 생각하면 글쎄요. 일본차 브랜드나 폭스바겐이나 가격을 막 터무니없게 책정하진 않습니다. 특히 폭스바겐은 잠깐 가격 때문에 욕을 먹다가 프로모션도 적극적이고 제타 같은 가성비차도 들여오고 하니까요. 경쟁 구도라는 게 결국 매출로 이어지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진짜 한국에서 철수할 생각이 아니라면 가격을 말도 안 되게 책정하는 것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준 같은 걸 다시 좀 재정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